안녕하세요. 핵심 뉴스만 전해드리는 지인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왔습니다. 포스코가 또다시 소재 전문 업체로 변화하려는 가능성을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아시다시피 포스코는 철강사입니다. 하지만 2018년 포스코케미칼 사장이던 최정우 사장이 포스코그룹 회장으로 취임한 이후 철강 중심의 포스코 회사에서 소재 회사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그럼 한번 최신 뉴스를 살펴볼까요? 이 기사는 블랙록 마이닝이라는 호주 광산업체가 포스코와의 일정을 연장한다는 기사였습니다. 이 기사를 접하고 뭔가 이해가 부족해서 과거 기사를 찾아보니까 어느 정도 감이 잡히더라고요. 6월 11일 나온 기사입니다. 이 기사의 내용은 포스코가 블랙록 마이닝과 MOU를 체결한다는 얘기입니다. 이를 통해 포스코는 블랙록 마이닝 소유의 탄자니아 마엔지 흑연광을 개발할 생각입니다. 여러분, 흑연하면 바로 떠오르는 게 있지 않나요? 바로 전기차 배터리 제조 시 필수 소재인 음극재에 사용되는 원료 중 하나가 흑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스코가 흑연을 구매하게 되고 이 흑연을 포스코케미칼에 공급해주는 value chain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다른 기사를 한번 봐볼까요? 8월 27일 기사입니다. 탄자니아 흑연 광산 실사 중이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포스코 그룹이라는 말도 나오죠. 기사에서는 포스코 그룹에서 상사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생산되는 흑연을 구입하게 되고 소재 생산을 담당하고 있는 포스코케미칼이 이를 공급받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완벽한 value chain이 형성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처음 본 기사는 포스코의 탄자니아 흑연광 실사가 끝나지 않아서 MOU가 연장된 것이라고 볼 수 있죠. 즉, MOU를 연장할 만큼 포스코가 꼼꼼히 흑연광을 실사하고 있다는 얘기도 됩니다. 최정우 포스코그룹 회장은 2018년 취임 후 신년사, 송년사, 그룹 창립일, 각종 행사에서 항상 전기차 소재로 2030년 매출 17조 원을 달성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또 세계 시장 점유율 20%도 차지하겠다고 언급했습니다. 지금 사진에 보이는 것도 최정우 회장이 직접 아르헨티나 리튬 염호에서 물을 뿌리는 모습이네요. 현재 포스코는 호주 광산업체 필바라 미네랄스로부터 연 8만 톤의 리튬 정광 공급 계약을 맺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공급받은 리튬을 광양에서 정제한 후 포스코케미칼에 제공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리튬은 양극재를 생산하는 데 사용되죠. 그리고 아르헨티나 북서부에 있는 염호의 리튬 추출권도 구입했습니다. 여기서는 연 25,000톤씩 50년 동안 리튬을 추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리튬도 양극재 만드는 데 사용되지만 아직 본격적으로 공장이 가동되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추후에 포스코케미칼에 원재료를 공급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마지막으로 이번에 포스코가 탄자니아 흑연광을 구입하게 된다면 마찬가지로 포스코케미칼은 음극재에서 사용되는 원재료 공급 라인을 확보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전기차 시대는 거스를 수 없는 흐름입니다. 아우디, 테슬라, 폭스바겐, 현대 등 모든 자동차 업체들은 전기차 시장 진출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LG화학, 삼성 SDI, SK이노베이션 등 배터리 업체도 나날이 생산시설을 늘릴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배터리 업체들에게 소재를 공급하는 회사도 생산시설을 증대시켜야 합니다. 결국 양극재, 음극재 등 소재 회사들은 원재료 확보에 가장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한국에도 여러 소재 회사들이 존재합니다. 다만 포스코처럼 아예 광산 채굴권을 구입하는 회사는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포스코와 포스코인터내셔널 그리고 포스코케미칼로 이뤄지는 포스코그룹의 value chain을 매우 긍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2차전지용 리튬 수요와 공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포스코 경영연구원은 2019년부터 리튬 공급 부족 현상이 일어나고 있으며 2025년이 되면 이 같은 사태는 더욱 심해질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5년 후를 미리 예상하고 광산 확보, 채굴권 인수 등에 열을 올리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객관적인 자료와 분석을 기반으로 건전한 주식 투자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핵심 뉴스 전해드리는 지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